가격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파격적으로 할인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정말 바닥 관리가 엄청나게 쉬워졌습니다. 뭔가 있을 때랑 없을 때의 그 깨끗함의 정도? 그게 진짜 너무너무 달랐어요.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삶을 좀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요즘 삼 대 이모님이라고 불리는 제품이 있죠. 바로 로봇 청소기입니다. 요즘 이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가전으로 불리죠. 사실 제가 예전에는 로봇 청소기를 그렇게 많이 사용해 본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여러 가지 기회를 통해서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오늘 가져온 제품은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제품들 중에 가성비가 진짜 훌륭한, 기본기에 아주 충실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미디어에서 나온 로봇 청소기 V twelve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미디어 공식몰에서 칠십칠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특별 할인을 받아와가지고 무려 육십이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가격이 진짜 너무 좋죠. 이 정도 가격은 어디에도 없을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프로모션과 더불어서 구독자 이벤트도 함께 진행합니다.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아래 링크를 통해서 이벤트를 참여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미디어 로봇 청소기를 증정해드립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마 미디어라는 브랜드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 브랜드는 가전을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인데요. 전체적으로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제품들입니다. 사실 가성비라고 하면 품질이 좀 안 좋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제품을 지금 사용한 지 한 이 주 정도 됐거든요. 근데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디자인도 좀 독특한데요. 요즘 나오는 로봇 청소기들 보면 대부분 이제 원형 디자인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정사각형 디자인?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코너 부분을 청소할 때 조금 더 유리하다고 느껴졌고요. 특이하게 이 사이드 브러쉬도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좀 마음에 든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컬러였어요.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하얀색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물론 화이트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블랙 컬러가 나옵니다. 저는 이 색상으로 골랐는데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뭐 개인 차야 있겠지만 저는 뭔가 좀 시크한 느낌이 나서 이게 좀 괜찮다고 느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쓴 지 한 이 주 정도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성능은 매우 매우 만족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진공청소기랑 물걸레가 같이 되니까 뭔가 있을 때랑 없을 때의 그 깨끗함의 정도? 그게 진짜 너무너무 달랐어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고양이도 키우고 뭐 문도 이제 하루 종일 열어놓기 때문에 먼지가 상당히 많이 쌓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제는 맨발로 다녀도 발에 아무것도 묻지 않을 정도로 깨끗해졌어요. 정말 바닥 관리가 엄청나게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부분도 생각보다 밀착해서 청소를 잘 해주었고요. 뭐 이런 부분까지도 제 기대보다는 훨씬 더 좋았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천 파스칼의 흡입력을 가지고 있고요. 물걸레질은 이백 알피엠으로 해주는데 청소를 다 하고 나서 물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걸레도 말려주는데요. 오십오 도의 열풍으로 이렇게 말려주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대략 두 시간 정도 건조를 해주는데 이 건조된 걸레 위에 휴지를 놓고 이렇게 문대 보면 휴지가 젖지 않고 바짝 말라있는 게 보이죠. 사실 성능이 좀 안 좋은 로청들을 보면 보통 물걸레 관리가 안 돼서 이제 쉰내가 집안 전체에 정말 많이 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건조를 좀 많이 신경 써서 그런지 물걸레가 상당히 뽀송뽀송했습니다. 그리고 라이다 센서와 dual view 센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 덕분에 장애물도 잘 피하는 편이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도 오천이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어서 평수가 좀 넓은 집도 충분히 커버가 되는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괜찮았던 게 바로 전용 앱이었는데요. 가성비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앱이 꽤나 잘 만들어져 있었어요. 보통 좀 잘 안 돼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제법 괜찮았다. 이 앱을 보면 일단 인터페이스가 좀 직관적으로 되어 있는 편이었고요. 처음에 보면 이제 매핑할 때도 꽤나 잘 해주는데 이렇게 금지구역 같은 것도 설정해주면 이 부분은 다 피해서 청소를 해줍니다. 그리고 청소 설정이 좀 재밌었는데 어 뭔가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건식 청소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물걸레 청소를 하는 그런 옵션도 있었고요. 진공 청소기의 파워를 설정하거나 물걸레 강도 또한 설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키즈 락도 물론 가능합니다. 설정해 놓으면 이제 물리 버튼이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스테이션을 보면 사이즈가 좀 제법 큰데요. 높이감도 좀 있는 편입니다. 상단을 보면 터치식 버튼들도 있는데요. 이걸로 로봇 청소기를 조작할 수가 있고요. 커버를 열면 깨끗한 물통과 오수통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랫단에는 이제 먼지 봉투가 들어가 있는데 삼 리터의 용량으로 최대 칠십오 일 동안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두 달 반 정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당겨만 주면 뺄 수가 있기 때문에 교체도 굉장히 쉬워요. 이 스테이션에서 로청에 있는 먼지도 빨아들이고요. 걸레도 세척을 해주는데 좀 특이한 점으로는 이 스테이션 자체를 클리닝 해주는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이게 좀 재미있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열풍 건조를 해주는데 이게 오십오 도의 열풍으로 거의 두 시간 정도 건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세척하는 부분에서는 진짜 여러모로 좀 만족을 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제품의 좀 좋은 점들, 그리고 사용했을 때 만족했던 점들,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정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성비 제품이지만 여러모로 아주 괜찮다고 느낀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당연하게도 단점도 있어요. 좀 아쉬웠던 점들도 있었습니다. 제 기준에서 일단 물걸레 세척을 할 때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었어요. 물론 이건 어떤 로청을 사용하더라도 동일한 거긴 한데 다른 제품들보다는 조금 더 소음이 크다고 느껴졌습니다. 또 한 가지는 걸레 리프팅 기능이 없다는 점이었는데요. 솔직히 이건 가성비 제품이라 납득은 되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뭐 사용하다 보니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저희 집이 뭐 카펫이나 이런 건 딱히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이 기능이 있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미디어에서 나온 브이 십이라는 로봇 청소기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제 여러분들도 이 브랜드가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것처럼 저한테도 완전 익숙한 브랜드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 제품을 리뷰할 때 어, 이거 진짜 괜찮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아, 요 정도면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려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디자인이나 마감 같은 것도 괜찮았고요. 물론 하이엔드 제품에 들어가 있는 뭐 엄청나게 특별한 그런 기능들이 여기 들어간 건 아니지만 이 가격대에서 갖출 부분은 전부 다 갖췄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처음 입문용으로 가성비 로청을 한 대 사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진짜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에이에스도 무상으로 제공해준다고 하고요. 가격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파격적으로 할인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